자, 오늘은 경상남도 고성군 영호면 성곡리에 자리하고 있는 공장 경매 물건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장을 갔다 와 보니까요, 일단은 땅이 정말 커요. 8,000평도 넘고, 이제 공장의 연면적도 1,300평이 넘는 예전에 아마도 조선 기자재 그런 것들을 조립하고 납품했던 공장으로 보여집니다. 조선업이 앞으로 2년 뒤에는 슈퍼사이클 체제로 들어가게 되죠. 그렇게 되면 또 이런 공장들이 수요가 있지 않을까 뭐 그렇게 생각도 좀 들거든요. 공장 부지를 찾는 게 이제 큰 평수를 찾으려면 바닷가 근처나 이런 데 굉장히 비싸잖아요. 그래도 이제 고성의 내륙 지역이라 좀 가격이 저렴하고 넓은 부지에 공장을 찾으시는 분들이 있을 것도 같아서 가성비가 있으니까 한번 같이 보시면서 투자나 추후에 실수요를 염두한 그런 투자 고려해 보셔도 좋지 않을까 싶네요. 자, 한번 보겠습니다. 자, 물건의 위치 여기입니다. 여기가 고성이고요. 여기가 사천이죠. 사천 진주. 자, 고성에서 진주 방향으로 고속도로 타고 가다가 3분의 2 지점 연화산 IC에서 빠져나와 가지고 조금만 한 5분 정도만 가면 오늘 물건지의 위치에 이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천 쪽에 이제 조선기자재 납품을 받아서 한다거나 고성이나 뭐 성동조선이나 요런 중소조선사들에게 납품을 물류를 납품받아서 조립을 하거나 그런 업종의 조선기자재 업으로 추후에 매수자 컨택을 하는 부분, 그것도 염두에 볼 수 있고요. 아니면 면적이 넓은 전혀 다른 공장 용도로의 활용도 고려해 볼 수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물건의 위치는 이 여긴 점 참고해 주시고, 연화산 IC가 가깝습니다. 5km 근방이거든요. 이렇게 따라가면. 그래서 물건지까지도 고속도로 올리기도 좋은 위치입니다. 자, 확대를 보시게 되면, 자, 여기가 영호면 소재지거든요. 초등학교하고 중학교 뭐 그런 것들이 있고요. 농협, 그리고 조그만하게 시장도 형성이 되어 있는 그런 곳입니다. 거리가 굉장히 가깝죠. 한 200~300m, 한 300m 정도밖에 안 됩니다. 그래서 생활 편의 여건도 무난한 그런 입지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확대를 보시게 되면 오늘 물건은 경계를 대략 그려보게 되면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 총 4필지로 되어 있습니다. 4필지 모두 공장 용지고요. 보시는 것처럼 여기 도로에 접해 있고 큰 차 작은 차 진출이 가능합니다. 자, 그리고 여기 공장이 여기 하나, 여기 하나, 규모가 거의 비슷해요. 굉장히 큽니다. 400평이 넘는 그런 공장들이 이제 두 동이 있고요. 여기는 이제 기숙사하고 사무실이 이렇게 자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중간에 이제 도크 크레인들 이렇게 두 개 있고, 여기에도 크레인이 두 개가 있더라고요. 상당히 이제 큰 물건도 나를 수 있는 크레인이 외부에도 두 개, 공장 내부에도 당연히 있고요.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조금 더 확대를 해보면, 자, 여기가 출입구거든요. 출입구 바로 옆에 이제 사무실, 그리고 여기가 기숙사, 숙소, 그리고 여기가 공장, 여기도 공장인데요. 여기 크레인 두 개가 있고 안에도 크레인이 또 있고 여기도 크레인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공장 기자재를 놓기 상당히 좋은 그런 여유 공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8,000평이 넘다 보니까. 자, 그리고 여기 이 공간은 안에 맨 안쪽으로 들어가면 굉장히 넓은 공간이 또 여유 면적이 있습니다. 요것도 저희가 보니까 한 1500평 이상 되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에도 추가로 공장을 지으셔도 되고요. 땅이 굉장히 넓습니다. 자, 총 토지 면적이 8234평이고요. 건물이 1343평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다 좋은데, 자, 평당으로 환산하면 32만원 꼴입니다. 그러니까 건물까지 포함해서 그렇다는 거예요. 공장용 부지인데 굉장히 저렴하죠. 다른 데서는 이제 생각하기 어려운 가격대입니다. 그래서 넓게 공장 쓰시는 이제 그런 수요층, 조선기자재를 이제 할 때도 이렇게 좀 펼쳐놓고 하실 분들, 반면에 비용은 크게 안 들이고 좀 저렴하게 하실 분들이 좋아할 만한 매물입니다. 다시 한번 경계 그려보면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저희가 현장에 드론 촬영을 못했습니다. 드론이 좀 파손이 돼가지고 위성 촬영분을 참고를 좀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돼 있고, 자, 다 좋은데 싸기도 싸고 공장도 2001년에 이제 지었거든요. 좀 이렇게 조금 정비를 하면 충분히 쓸 수 있는 그런 건데, 단점이라면 여기 전신주가 지나고 있어요. 전신주 요렇게 여기 보면 철탑이 있죠. 철탑이 물건지 안은 아니고 바로 바깥이군요. 저는 안인 줄 알았는데 이 바깥쪽에 철탑이 있는데 요 위로 전선이 지나고 있습니다. 여기 그죠? 이게 선화지라 해가지고 이 전선이 지나는 지상에는 현 상태에서 뭔가를 짓기가 좀 제한이 이제 되어 있습니다. 현재 여기 공장이 있지 않습니까? 공장 위로 전선이 지나는데 이 공장을 쓰는 거는 문제가 없어요. 수리해서 쓰는 것도 문제가 없고, 다만 뭐 허물고 새로 짓거나 이럴 때는 이 면적분 선화지, 그러니까 선로가 지나는 이 밑에는 좀 제한이 있을 수 있다. 그것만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여기에는 지금 어떤가? 여기에도 제약이 있을 수 있겠죠. 그죠? 그래서 이거는 한전에 동의를 얻거나 뭐 그렇게 해야 됩니다. 동의를 안 해주는 경우도 많아요. 높이 때문에. 그러면은 뭐 여기는 기자재 놓고 그냥 현 상태로 그냥 쓰면 되겠죠. 그죠? 그리고 요 공장도 좀 수선해서 쓰시면 되고, 그거는 전혀 문제가 없다는 얘기입니다. 그 외에 다른 면적에 요런 추가 면적에 건물을 짓거나 하는 건 전혀 문제가 없으니까 그렇게 참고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바로 경매 정보지를 보겠습니다. 자, 보시면 2020 타경 27787번 창원지방법원 통영지원, 내년 1월 28일에 10시에 매각일 잡혀있고요. 고성군 영호면 성곡리 23, 24, 277-2, 277-4 이렇게 총 4필지고요. 물건 종별은 공장, 토지면적 8234평, 건물이 1343평. 자, 감정이 54억인데요. 현재 3차 최저가에서 26억 9천 많이 떨어졌습니다. 평당으로 환산하면 이 토지 기준으로 평당 32만원꼴 싸죠. 이게 뭐 주변 비교할 것도 없이 건물 포함해서 나온 전체 이제 공장용 부지가 이렇게 나왔다는 것은 굉장히 싼 겁니다. 자, 내려보시면 토지, 뭐 건물 같은 경우는 2000년, 2001년에 준공이 됐네요. 자, 하나는 1996년에 이제 지어졌네요. 요건지 요건지 둘 중에 하나 그렇게 돼 있고, 내려보시면 뭐 기계기구가 1억 2,600만원어치, 아마도 이제 크레인 그런 것들이 이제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요거는 매각 포함이다 아니다 말이 없네요. 아마 포함되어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현재 점유자가 있는 것도 아니고 채권자 이제 관리인, 채권자 측에서 이제 관리인이 점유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대로 전체라고 보셔도 무방할 것 같네요. 임차인 현황도 사업 등록이 말소 기준 이후거든요. 예, 그리고 보증금 차임 정보도 없습니다. 특별하게 명도 부분에 어려움이 있을 것 같지는 않습니다. 사람이 없거든요. 자, 건물 등기부, 토지 등기부 사이에 인수 권리는 없는데 요거 하나 있죠. 아까 제가 말씀드린 거 전선 선로가 아까 지나고 있는 거 보셨잖아요. 그겁니다. 구분지상간. 즉 다시 말해서 뭐 항발 26m 이상 51m 이하의 좀 공중공간 뭐 이런 것들 높이 짓지 마라 이거죠. 예, 지상에 이제 낮게 새로 짓는 건 아마 될 수도 있습니다. 요거는 물어봐야 될 것 같긴 한데 어쨌든 그런 부분의 제약, 아까 선로가 지나는 곳에 제약이 있다. 그걸 인수한다는 얘기입니다. 뭐 돈을 따로 뭘 어떻게 한다는 게 아니고 내가 뭘 돈을 더 내야 되거나 뭐 금액적으로 손해를 봐야 되고 그런 건 아니고 그걸 인수한다는 거니까 참고하시고, 낙찰자 인수 권리는 특별하게 없고요. 자, 요거는 채권 매입도 가능하겠네요. 예상컨대. 근데 이제 이번 회차의 채권 매입은 조금 그렇죠. 이제 이번 회차 들어가실 분들은 경쟁 입찰이 맞을 것 같습니다. 한 번 더 유찰이 만약에 된다면 그때는 채권 매입으로 할 수도 있을 것 같고요. 참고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저희가 현장 가보니까 일단 땅이 굉장히 넓고 뭐 차 진입도 용이하고 일단 면사무소하고도 좀 가까운 데다가 주변에 이제 민원도 있을 그런 곳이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뭐 나중을 보면 또 차익을 기대할 수 있지 않나 그런 생각도 들긴 하는데 하여간 한번 가보시고 판단하시기 바랍니다. 지금 이게 위성처럼 이렇게 적재물들이 거의 없어요. 거의 뭐 이제 산업 폐기물이라고 할 만한 게 거의 없습니다. 아마 채권자 측에서 정리를 좀 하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지금 뭐 인수하기는 용이합니다. 보시고 판단하시고 현장을 내부로 한번 꼼꼼히 둘러보고 왔거든요. 보시고 판단하시기 바랍니다. 드론 촬영물 없는 점 양해를 구합니다. 자, 바로 현장 영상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현장지에 와 있습니다. 여기가 이제 입구인데요. 그 앞쪽에 길이고요. 한번 천천히 둘러보겠습니다. 여기 이제 8,000평이 넘어서 굉장히 이제 넓습니다. 넓어서 쭉 한번 주변 둘러보겠습니다. 여기가 사무실인 것 같고요. 사무실. 자, 여기가 사무실. 저쪽이 공장이고요. 한 바퀴 삥 둘러보도록 할게요. 굉장히 넓어요. 자, 날씨가 굉장히 좀 춥네요. 여기는 사무실 식당인 것 같고요. 화장실. 여기가 이제 기숙사라고 되어 있네요. 기숙사.
이게 전반적으로 뭐 손을 다 보기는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뭐 이런 식으로 방들이 지금 여러 개 있고요. 이런 식의. 자, 2층은 뭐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2층은 둘러볼 데가 너무 많아서 저기랑 저기가 기숙사, 저기는 이제 사무실이죠. 사무실. 자, 큰 토크 크레인이 있고요. 조선기자재를 이렇게 했던 것 같네요. 아, 굉장히 넓네요, 여기가. 자, 안으로 쭉 한 바퀴 둘러보겠습니다. 자, 여기도 크레인이 있고요. 자, 저쪽에 또 크레인이 있고 굉장히 넓죠, 여기가. 저쪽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주변. 여기도 이제 공장이 있는데 여기는 아까 규모보다는 조금 작아 보이기도 하네요. 자, 여기도 위에 크레인 있고요.
이쪽에도 외부 크레인 두 대가 있습니다. 조선업이 살아나면 여기가 어떨까요? 물론 거제나 통영보다는 이제 물류를 날라야 되니까 핸디캡이 있겠지만 여기가 또 싸지 않습니까? 이렇게 넓은 면적인데 굉장히 넓습니다. 폐기물도 그렇게 많이 안 보입니다. 이것도 이렇게 넓은 면적에 공장임에도 불구하고 여기 전선 지나고 있죠. 선하지 부분이 있습니다. 있는 거는 쓸 수가 있는데 새로 뭔가를 하기에는 좀 제약이 있죠. 선하지 보니까 여기 전선 보이시죠? 그게 있는데 뭐 공장용으로 쓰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죠. 크게 공장이 두 개가 있네요. 두 개, 그죠? 그리고 이쪽에 이제 땅이 있습니다. 여기도 빈 땅이에요. 빈 땅. 상당히 넓은 면적의 땅이 이렇게 포진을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 땅 굉장히 넓은 땅. 아까 보셨던 그 공장입니다. 두 번째 공장. 굉장히 넓죠. 자, 여기들 아예 전신주가 보니까 여기 안에 있네요. 안에. 여기 보니까 안에 있네요. 이거는 뭐 어차피 보상을 받았을 거기 때문에 안아야 될 부분입니다.
아주 넓은 면적의 8천여 평의 땅과 공장이 되겠습니다. 조선업이 살아있었을 때는 굉장한 재산이었을 텐데 말입니다. 그죠? 근데 지금 이렇게 횡하니 남아 있습니다. 슈퍼사이클이 도래한다고는 하는데 여기에서 또 물량을 받아서 운영을 할 수 있는 사업주가 컨택이 되면 사실 대박이 나는 거죠. 그죠? 자, 전체적으로 한번 한 바퀴 삥 둘러봤습니다. 아주 이제 넓은 면적의 토지와 공장이 되겠습니다. 자, 장비 상태가 양호하지 못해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저기 출입구까지 마무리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가 아까 들어왔던 입구입니다. 사무실. 자, 오늘 물건 소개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저기 한 동, 저쪽에 한 동. 자, 그리고 각종 크레인들, 사무실, 기숙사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오늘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